핵심만 빠르게 살펴보는 주식 십 분 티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디알텍이고요. 들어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디알텍이 참 오랜 세월 동안 멋진 상승 흐름을 좀 끌어나가고 있어요. 있는데 이제 여기서 마지막 파동을 좀 몰아쳐 볼래? 아니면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를 짓고 좀 다음 그림을 만들래? 약간 기로에 놓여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보통 원래 마지막 랠리는 가장 큽니다. 앞전에 있었던 파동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항상 가장 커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떤 식으로 좀 포인트를 잡고 보면 좋은지 그런 것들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다음 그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디알텍이 오늘 이슈가 있어요. 무슨 이슈가 있었냐면은 여기 좀 살펴보시면 디알텍이 오백억 원 이상의 이익이 기대가 되는 제품을 최소 네 개를 확보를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엄청 강세를 보이면서 움직일 수가 있었던 거죠. 좀 더 읽어보면은 요 디알텍의 대표는 일부 언론과 인터뷰에서 오백억 원 이상 이익을 낼 수 있는 제품만 최소 네 개를 확보를 했다라고 밝혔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치과용 고성능 동영상 detector의 경우 일본 일 위 dental 시스템 기업뿐만이 아니라 이 글로벌 dental 시스템 일 위 기업 S사를 포함해가지고 다수 고객을 확보를 했고, 현재 확보한 고객의 전세계 치과용 detector 시장 점유율은 삼십 퍼센트를 넘고 글로벌 dental 시스템 이 위 기업 공급도 유력을 하다. 결국에는 공급이 계속 유, 이, 유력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오백억 원 이상의 이익을 낼 수 있는 제품만 네 개를 확보했다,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. 요 디알텍 자체가 지금 시가총액이 이천백억이에요. 좀 많이 올라왔는데 이천, 이천백억인데 오백억 이상의 이익이 기대가 된다라는 것만 하더라도 시가총액의 사분의 일을 뛰어넘는 정도의 수치죠. 기대가 된다라는 것만 보더라고 하더라도. 그래서 굉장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좀 보고 있고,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진짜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더 부각을 받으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충분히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, 아, 이런 이슈를 가지고 끌어올린 거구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디알텍은 재무 상태도 살펴보면은 최근에 매출액도 계속 증가를 할, 해주게 되면서 아무래도 회사 사이즈도 커지고 있었던 상황이고, 뭐 이천이십 년도에 좀 반짝 적자가 나긴 했지만 그 이후로 또 흑자폭을 계속 유지를 해주면서 증가 추이들을 계속 보여오고 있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이런 부분들도 반영이 되면서 잘 움직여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, 저평가 영역에서 이제 박스권 넘어가가지고 고평가 영역으로 계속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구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, 기술적으로 들어와서 살펴보면은 근데 어, 마지막 랠리가 이제 남아있느냐 안 남아있느냐 그 기로에 지금 놓여있는 상황이거든요.
이제 뭐 보통 이게 물론 딱딱 그렇게 이론처럼 맞아떨어지진 않지만 지금 첫 번째 파동 나왔고 두 번째 파동 나왔고 보통 이제 삼 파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. 세 번째 파동까지 나올 거냐 말 거냐 이제 요 기로에 좀 놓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 상황인데 우선 일 차적으로 넘어갈 수 있는 목표가에는 일 차적으로 도달을 한 게 맞기는 하거든요. 여러분들 이미 이 정도 파동 지금 모아놨잖아요. 지금 수년 동안 오 년 동안 이 정도 파동을 모아놨는데 이 정도 모아놓은 힘만큼 지금 끌어올리면서 여기까지 도달시키면서 목표 구간까지 우선 일 차로 오기는 왔어요. 그래서 혹시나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이 아직까지 풀비중으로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선 분할 익절 좀 해주세요. 여기서 뭐 물론 삼 차 랠리가 가장 크기 때문에 기대는 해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기대인 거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대응을 효율적으로 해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막말로 꺾일지 안 꺾일지는 여기를 돌파해주면 그때서부터 가는 거지 아직 돌파한 상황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기존에 모아놨었던 구간만큼 터트리면서 일 차 목표 구간 충분히 나왔으니까 우선 풀비중이면 리스크를 줄일 겸 어느 정도 익절 조금 해주시다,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, 근데 가능성이 있느냐라고 놓고 본다라고 하면 아직까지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보이거든요. 앞전에서 여기서 이 정도 엄청나게 큰 거래량들이 뽑히면서 나왔었는데 이거보다는 적은 수준의 거래량을 뽑고 있는 걸 미루어서 봤었을 때 이 전보다는 매도세 자체는 많지 않다라고 보여요. 그래서 소화는 좀 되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결국 중요한 건 돌파각이 나오느냐가 핵심이기 때문에 그 전 단계까지는 계속 준비 과정이다라고 좀 보시는 게 더 적절합니다. 그래서 기대는 해볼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돌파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준비 과정이구나라고 좀 보시면 되고, 여기가 일 층 구간이고요. 여기가 이 층 구간입니다. 우선 이 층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어떻게든 움직여도 상관없어요. 그냥 하나의 차선에서 차도에서 차가 움직이고 있는 것 뿐이기 때문에 요 안에서는 그냥 계속 하나의 층에서 잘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고, 이번에 사천오백 원 이상까지 돌파각을 마련을 해주면 그때 이마만큼 또 넘어가게 되면서 그때는 제가 봤었을 땐 대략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넘어갈 거니까 한 대략적으로 오천 원 후반대 정도까지도 저는 가능성은 열릴 수 있다라고 보이니까 혹시 여기서 우선 분할 익절 해주시고 돌파까지 나오면 오천 원 후반대까지 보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좀 기억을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이게 만약에 변수가 좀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느 정도 좀 상승이 나오기도 했는데 무조건적으로 간다라는 보장은 없죠. 지금 오늘 거래량을 그래도 평소보다는 많이 뽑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눌러줬다가 움직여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까지도 오케이입니다. 오케이인데 얘가 만약에 한 이천팔백 원 정도 있죠. 요 자리에서 얘가 갈롬이면 안 깰 거예요. 갈롬이면은 여기를 안 깹니다. 왜냐면 올라갈 때 저점을 잘 안 깨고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얘가 만약에 눌림 나오는 건 괜찮은데 그냥 가지면 제일 베스트고, 만약에 눌러주는데 이천팔백 원 정도 밑으로 이탈각이 나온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여기서 그냥 파동이 끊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게 만약에 저도 바라지 않지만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면 이때서부터 리스크가 커지니까 이 밑으로는 안 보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, 눌렀다가 반등 자리 나오면 공략, 일 차로 먹으면 지금 자리까지 한 삼천팔백 원부터 사천 원 정도 일 차 목표가, 그 다음에 육천 원 정도 이 차 목표가 잡고 대처해 나가시면 되고, 이 밑으로 깨지면 그때는 이 파동이 꺾이면서 이제 흐름이 변질되는 거니까, 물론 마지막 랠리가 가장 커서 기대는 해볼만 하지만 안 나오는 걸 어쩌겠어. 이때는 대응을 잘해주고 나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깨지면 그때는 조금 리스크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거까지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대응을 해나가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 이해가 되셨죠? 이해가 되셨고, 가장 중요한 거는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. 어찌되었든 기대할 수 있는 거 맞아. 맞는데 이것도 기대감인 거지 무조건적이라는 건 없잖아요. 시장이 무조건이라는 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상황별로 이 계속 변수들이 끼기 때문에 오늘 좋다가 내일 안 좋아지는 게 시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얼마만큼 상황에 맞춰가지고 대응을 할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, 저는 지금을 기준으로 이걸 찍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변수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변수들, 그 다음 발생하는 부분들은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립니다. 그래서 영상은 실시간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하게 되는데, 요거를 잘 보완을 해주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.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자면, 예시로 표현을 해드리자면, 만약에 여기서 눌림이 나오게 되면 아, 여기까진 괜찮은 거구나, 이번 힘 많이 썼으니까 쉬었다 가는 거구나, 오히려 이게 나오면 타점으로 볼 수 있는 거구나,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일 차 목표가는 어디, 이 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는데, 잘 올라가다가 만약에 시장 상황이 꺾이는 등의 문제가 좀 발생한다 싶으면 이럴 때는 그냥 중간에 끊어주고 나오는 게 더 좋은 거구나. 지금 기대감이 있을 수 있었던 건 맞지만 이렇게까지 시장이 꺾이면 얘도 버틸 재간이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밑으로 깨지면 아, 좀 아쉽지만 여기 밑으로는 좀 리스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밑으로는 보질 말아야 되는 거구나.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겠다, 공부용으로라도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